89. 병, 병, 호, 호. 평평할 평, 평화 평. 방패의 이쪽 저쪽 면은 평평하니 평평할 평. 또 평평하여 아무 일 없는 평화니 평화 평.
平ら、平たい、ひらがな、平日、平気、平方、公平、平等、
평할 평. 말로 공평하게 평하니 평할 평.
評判、評論、公表、不評、品評会、
어조사 호. 평평할 평, 평화평의 위에 변화를 주어서 어조사 호.
断固、
부를 호. 입으로 호하고 입김이 나도록 부르니 부를 호.
呼ぶ、予備校、呼び声、呼応、呼吸。